안녕하세요. 좋은 집 살고 싶은 집 소개해드리는 알지의 장실장입니다. 오늘 저는 화성시 남양읍에 나와 있습니다. 어, 빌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가, 보실 곳은 사백삼 호 사 층입니다. 쓰리룸이고요. 화장실 두 개입니다. 어, 거실과 주방이 아주 넓고 방 세 개도 넓은 그런 집입니다. 그런데 오천만 원이면 여러분이 실입주금 오천이면 오실 수가 있고요. 분양가도 삼억대 초반이면 여러분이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어, 주차장도 이렇게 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일열 주차로 여러분이 주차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사백삼 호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네, 이곳은 지금 화성시 남양읍입니다. 여기는 사백삼 호 빌라입니다. 전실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전실 보면은 바닥이 어, 화이트 톤으로 넓게 지금 타일이 깔려 있습니다. 포세린 타일 되어 있고 줄눈이 아주 반짝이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왼편에 보면 왼편도 타일로 멋지게 꾸며져 있습니다. 세로로 긴 타일로 붙여져 있어서 아주 멋스러워 보이고 고급져 보입니다. 일괄 소등 버튼도 되어 있습니다. 오른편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있는데 상부와 하부가 나누어진 타입입니다. 여섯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푸시 도어 형식으로 되어 있고 중간에 매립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에 하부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들어가실 때 중문 삼 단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블랙 프레임이고 손잡이는 골드빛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예뻐 보입니다. 들어가시면 바닥은 약간 그레이 톤으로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방과 거실이 전체 강마루로 현재 통일이 된 그런 구조입니다. 어, 보시면 제가 방 오른편의 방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곳이 쓰리룸이라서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두 개인 구조입니다. 이곳은 이 집에서 제일 작은 방이에요. 제일 작은 방 사이즈가 이 점 오, 이 점 오 약간 정사각형식의 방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 점 오, 이 점 오니까 아주 작지는 않습니다. 침대 놓으시려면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규격이고, 어, 뭐 책상 아니면 컴퓨터 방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에어컨은 없습니다. 어, 이 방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어, 다용도실 수전이 있어서 저쪽에 세탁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상부에 빨래 걸이 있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환기창도 길게 잘 되어 있어서 환기 아주 잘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어, 다용도실이 길게 아주 쓸모있게 나온 다용도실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곳에서 이제 들어가시기 전에 보면은 메인 욕실이 있고 주방과 거실 이렇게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먼저 제가 메인 욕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메인 욕실이 넓게 되어 있고 특히 샤워실이 넓게 빠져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샤워실 광폭 파티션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금장으로 된 해바라기 수전이 놓여 있고 또 금장 테두리가 되어 있는 코너 선반도 두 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화이트 그리고 거기에 그레이 톤의 주리간 타일로 이루어진 그런 멋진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 군데군데 이곳도 골드빛으로 지금 장식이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바닥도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어서 그리고 중간중간 멋진 반짝이 줄눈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 멋지고, 어, 화려하게 보입니다. 세면대가 되어 있고 금장 수전 그리고 젠다이 선반, 거울장, 거울장 테두리도 금장입니다. 네, 세면대 이렇게 되어 있고 휴지꽂이 이렇게 되어 있는, 네, 화장실이 그리고 넓게 되어 있고 또한, 어, 파티션이 있어서 물튀김이 좀 적은 그런 화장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은 지금 거실에 큰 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에는 하나, 둘, 셋, 네 칸이나 지금 수납장이 되어 있고 하부에도 여섯 칸이나 서랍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매립장이 있어서 이곳에 이렇게 책꽂이로 사용하셔도 되고 여러분이 필요한, 어, 물건들을 어, 이렇게 배치해 두는데 아주 좋은 그런 수납장 구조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제가 주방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주방을 보시면 주방이 아주 넓습니다. 여기는 주방과, 어, 거실이 약간 비스듬 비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마주보는 구조는 아닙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어, 싱크 부분만은 일자형, 앞에 식탁까지 하면 기역자형인데 싱크 부분은 일자형이고요. 상하부가 다른 톤입니다. 상부 화이트, 하부는 우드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상판도 아이보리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깊고 크게 되어 있고 삼 단 인덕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 아주 넓죠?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세, 어, 냉장고 놓으시면 되는데 넓어서 양문형 두 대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보시면 샹들리에가 아주 예쁘게 되어 있죠. 이 아래에서 식사하면 정말 기분이 좋고 음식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곳에 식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사 인용 소파식으로, 어, 식탁으로 되어 있는데 충분히 가족이, 어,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우선 이곳은 거실인데 거실에 딱 서는 순간 눈에 띄는 것이 창호입니다. 창호 테두리와 창호가 우드로 되어 있어요. 이것은 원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화이트로 되어 있는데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 묵직한 무게감이 느껴지고 멋진 것 같습니다. 이곳을 통해서 바라보는 바깥 경치도 너무 좋습니다. 산이 보이고 또 도로가 보여서 앞에 현재 막힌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view가 되겠습니다. 먼저 양쪽 벽을 보시면 제 왼쪽은 화이트로 wainscoting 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인테리어가 어, 되겠고요. 오른쪽은 또 넓은 타일로 되어 있어서 이쪽도 아주 고급스럽게 지금 표현이 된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폭이 삼 점 오 미터예요. 어, 그래서 좁지 않고 넓습니다. 어, 이쪽 넓이도 또 넓어서 현재 사 인용 소파가 디피가 되어 있는데 더 넓게 육 인용 소파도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도 놓으시면 한 사 인용 소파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되겠습니다. 온도 조절기도 저것에 붙어 있고 월패드도 있습니다. 아, 이곳을 지나서 가시면 이제 안방이 나오는데 이렇게 타일이 있고 또 한 면은 원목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원목과 창틀의 원목이 함께 통일감을 이루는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안방 가시겠습니다. 안방은 거의 정사각형의 느낌을 주는 방입니다. 삼 점 사 미터, 삼 점 사 미터. 물론 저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아주 크게 있긴 합니다. 보면은 일단, 어, 스카이블루의 톤으로 다 꾸며주셨어요. 이것은 실크 벽지인데요. 천정까지도 통일이 되게 이렇게 색깔이 되어 있어서 아주, 어, 은은한 그런 화사한 분위기를 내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창호 크게 나와 있어서 환기 좋고, 어, 앞에 가리는 거 없이 뚫려 있습니다. 에어컨은 현재 문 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안쪽으로 뭐 붙박이장 놓으셔도 되겠고 아니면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굳이 놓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먼저 안쪽에 제가 드레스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드레스룸 들어가시기 전에 방과 이렇게 네, 여다지로 아주 예쁜 유리로 된 문이 달려 있습니다. 불투명하게요. 자, 들어오시면 이렇게 네, 우드톤으로 현재 드레스룸이 만들어져 있고 저 안쪽으로는 어, 파우더룸 공간이 아주 넓게, 네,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상당히 가로 세로가 넓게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옷을 걸고 또 짐, 우, 이불 같은 거 놓는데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아요. 안쪽으로 화장실이 있네요. 음, 화장실은 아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역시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 네, 벽면은 이렇게 화이트 계열의 그레이가 섞인 그런 타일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하나가, 하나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어, 욕실입니다. 금장으로 또 수전 다 되어 있고 유리, 어, 거울 테두리라든가 수건장, 손잡이라든가 되어 있습니다. 골드빛과 화이트와 그리고 블랙으로 사용한 아주, 어, 예쁜 아담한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만 있습니다. 네, 여기는 중간방입니다. 쓰리룸 중에 두 번째 크기를 가지고 있는 방인데, 어, 이 점 육 미터, 삼 점 이 미터 이 정도의 규격을, 규격을 가진 방이라서 방이 큰 편입니다. 네, 침대를 여기 침대만 놓여 있지만 장롱도 놓으려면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 싶고, 이곳에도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고, 어, 환기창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이 역시 여기도 뚫려 있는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충분히 정말 이 방 안방처럼 사용해도 되는 그런 크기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곳은 현재 화성시 남양읍에 있는, 어, 빌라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기는 지금 사백삼 호인데요. 어, 이곳은 정말 가격대도 아주 저렴합니다. 삼억대면 여러분이 입주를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전화하시면은 여러분께 실입주금도 저희가 알려드릴 겁니다. 어, 쓰리룸이고요. 방도 넓고 거실 보시다시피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주방도 굉장히 넓은 곳입니다. 한번 와서 여러분이 보시면, 어, 뷰도 좋고 주변에 인프라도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어, 살기 좋은 곳이구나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전화 주고 한번 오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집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알지의 장실장이었습니다.